하나어학당 하나 선생님 신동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출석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zień dobry, jestem 희원.
5년인데 한국어를 이렇게 잘해요?
아니에요.
저도 아니라고 조금 생각하긴 했는데.
그래서 한국에 오자마자
여러 재미있는 전통놀이들이 많이 있는데
Up and down 게임으로 맞춰봐.
618.
안 좋은 일이 있는 거예요? 뭐 오늘 이번엔 필리핀입니다. 유니스! 이 문제 재밌다. 자,
그 햄버거 프랜차이즈 땡도날드 다들 알지?
아, 알죠.
알죠. 필리핀의 땡도날드에서는 햄버거 대신 특이하게 이 메뉴도 팔아. 여기는 대부분 사람들도 익숙한 메뉴일 텐데 이 메뉴는 뭘까요?
라시다 정답.
라시다.
스파게티.
스파게티?
아니요. 땡. 네. 밥? 뭐라고요?
그냥 밥.
그 정답이에요. 사실 필리핀은 그 땡도날드는 그 햄버거 프랜차이즈 아니고 치킨 팔고 있어요.
아, 갈릭 라이스가 같이 나와요.
네네, 갈릭 라이스. 그 사실은 필리핀 사람이라면 밥 없으면 못 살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사실 생각해보니까 한국에서도 라이스 버거 같은 거 팔잖아요.
아, 네네, 맞아요, 맞아요.
좋아요?
네, 좋아해요.
<laughs> 갑자기 표정이 굉장히 밝아졌어요.
네, 좋아해요.
깜짝 놀랐네. 순간 너무 귀여웠어요. 자, 다음은 싱가포르 쇼!
지난 30년간 한국과 아세안의 연간 교역액이 82억 달러에서 2070억 달러로 무려 25배나 증가했다고 하는데 또 교역하면은 또 싱가포르를 빼놓을 수 없거든.
와. 네.
싱가포르에는 수에즈 운하, 파나마 운하와 함께 가장 중요한 무역 항로로 꼽히는 이 해협이 있는데 이 해협이 이름은 뭘까요?
마리나 베이?
땡!
아니에요.
혹시 말라카인가?
정답입니다.
우와, 아니 어떻게 알지?
말라카는 그 말레이시아에 있는 주예요. 그래서
아니 나는 여기 나오는 뭐 파나마호나 이것도 하나도 모르겠는데 어떻게 이렇게 한 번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자, 다음은 태국으로 갈게요. 다나 문제 주시죠.
내가 그 재밌는 거 가지고 왔어. 약간 요즘 태국에서 유행한 거 있는데 약간 태국인 검증 테스트.
네.
내가 말하면 어떤 반응을 해야 하는지.
혹시 그런 건가? 무한 이런 느낌.
도전.
1박 아, 이런 거야? 아, 이런 거야. 근데 야, 너네 왜 이렇게 잘 알아? 아, 네. 자, 해볼게요.
자, 시작할게. 호이 호이 호이.
뭐야? 왜 다 알아?
이게 뭐야? 아는 사람 누구예요?
알 것 같아.
아니, 왜?
라오스랑 태국 문화가 80% 유사해서 결혼식 때는 꼭 이거 해요.
파레이드 하면서.
아, 퍼레이드? 어여여.
어, 진짜 있네?
너무 신기하다.
정말 재밌어요. 정말 재밌어요.
아, 이런 거 말고 또 다른 건 없어?
혹시 저랑 짠 한번.
이렇게 짠?
네네네.
짠.
앙칸.
뭐야? 아, 이렇게 하는 거야?
다음이 뭘 나온지 알아요? 맞아요. <laughs> 한국어로 짠 이렇게 건배하잖아요.
짠, 짠.
태국어로 월요일. 그래서 제가 화요일이라고 했어요.
아, 아재 개그 같은 건가?
그 요즘 그 한국에 사는 태국 친구들끼리 유행하는.
아, 태국에서 유행하는 거 아니고 한국에 있는 태국 친구들끼리 유행하는 거. 야, 이거 되게 특이하다. 앙깐. 풋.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베트남 하이미.
마지막으로 내가 퀴즈를 내볼게.
네.
베트남에서 아무리 친해도 친구 사이에서 그런 행동을 하면 안 된다.
돈 빌리기. 아, 안 돼?
연애랑 같이 식사.
연애랑 같이 식사가 뭐야?
연인은 같이 식사하는 이게 당연한 일 아니에요?
항상 칸막이 쳐놓고 해. 너 지금 뭐 먹고 있어?
땡!
몸무게?
몸무게 물어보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되게 실례인데 그거 몸무게 물어보는 거.
아니야. 아, 힌트 줄게. 사람의 믿음 좀 관련된 것이야. 말이 아니고 행동이야.
행동?
친구들끼리 아무리 친해도 이게.
자, 어떤 쓰레기가 대답하신 거죠?
어깨 이렇게 해주는 거?
아, 맞아요. 맞아요.
왜?
왜냐하면 베트남 사람들이 어깨에 그 수호신은 머물러 그렇게 있다고 생각해서 친구 사이에도 아무리 친해도 이게 좀 안 되는 행동이고, 베트남 사람들이 특히 공공장소에서 그렇게 스킨십을 많이 하지 않는 편이에요.
이게 있다고 생각하는구나. 연인끼리는 돼요? 이거 재밌다. 그럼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네?
이렇게 하면 그 친구들이 <laughs>
말레이시아에서는 악수를 한 다음에 이렇게 해요.
말레이시아. 네.
이렇게 악수를 하고 악수를 하고 이렇게 하고.
한번 보여주세요. 어떻게?
아, 네.
아, GD가 좀 이렇게 하는 것처럼. 고맙습니다. 예. 자, 1교시 한국어 수업입니다. 예! 자, 첫 번째 수업 한국어 단어에 대해 얼마나 많이 알아보고 있는지 배워보는 시간이죠. 서바이벌 스피드 퀴즈! 자, 서바이벌 풍선룰렛 스피드 퀴즈 진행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제시된 네 글자 단어의 앞 두 글자를 저희가 보여드립니다. 초보?
운전!
그렇죠. 대신 틀렸는데 재밌는 대답이다. 그럼 제가 또 정답으로 인정해드립니다. 자, 첫 번째 예선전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문제 주세요. 슈퍼 마켓 정답.
마켓.
하나, 둘, 셋.
보기?
일기 보기? 자, 한 번 더 얘기해 드릴게요. 일기 하나, 둘, 셋.
아, 책장?
땡! 아! 하시는 분? 그렇죠. 문제 주세요. 하나, 하나, 둘.
종이접기.
종이접기 정답. 하나, 둘, 셋.
하모니.
네? 뭐라고요?
하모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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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모니가 뭐예요?
하모니. 하모니 부를 때 하모니 이렇게 부르시잖아요.
Grandmother. 할머니. 정답 처리해드리겠습니다. 잠깐만. 너무 유리한 거 아니에요? 자일 하나, 둘, 셋.
리톨.
정답. 자일리톨, 자일. 문제 주세요. 아는 하나, 둘, 셋.
형님.
와! 아는 형님 많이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 둘, 셋. 고객
상담.
왜 이렇게 잘해요? 갈게요. 자, 문제 주세요. 예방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상담.
예방. 탈락. 춤만 잘 춰. 자, 계속 가볼게요. 자, 문제 주세요. 점심 하나, 둘.
시간.
점심시간 맞죠? 자, 문제 주세요. 술래.
동무?
술래 동무 땡! 아, 예, 술래잡기. 술래잡기. 아, 술래잡기 잘 모를 수 있죠. 지금 현재 3명 탈락이에요. 이제 2명만 더 탈락하면 예선전 끝입니다. 자, 문제 주세요. 어린 하나, 둘, 셋.
이집.
어린이집 정답! 자, 이번엔 이쪽으로 이렇게 갑니다. 아시겠어요? 자, 문제 주세요. 팽이 하나, 둘, 셋.
아, 뭐야? 왜 저거야?
자, 탈락. 아, 여기 갑니다. 자, 문제 주세요. 휴대 하나, 둘, 셋.
전화.
아, 정답. 이모 하나, 둘, 셋.
니, 니,
뭐라고요?
니.
밥집 가서 이모님
주세요.
탈락. 아, 잘하는데. 아, 이렇게 되면 5명 다 탈락. 어?
이모티콘.
정답. 아, 그렇지. 오, 이거는 인정. 좀 늦게 생각났어도. 그럼 문제 주세요. 홈페 하나, 둘, 셋.
GAG 홈페이지.
정답. 오. 삼각 하나, 둘, 셋.
김밥.
야, 제일 쉬운 건 한국 사람한테. 이거 차별이에요. 문제 주세요. 카멜 하나, 둘, 셋.
카멜모.
땡. <laughs> 자, 그렇다면 최후의 6인과 이제 결승전을 시작합니다. 이번에는 좀 다릅니다. 제가 손에 러시안 룰렛 총을 틀리면 귀 앞에서 빵 하고 던지면 맞추면 넘어갑니다. 아시겠죠? 이쪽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신혼 하나, 둘, 셋.
신혼여행.
아, 그렇죠. 아, 잘하네. 국어 하나, 둘, 셋.
국문?
국어 국문? 애매하네. 국어 국문.
아니 근데 이런 전공이 있어요.
그렇죠. 맞아요. 정답 처리해드리겠습니다. 국어 국문 있으니까. 문제 주세요. 홈스 하나, 둘. 홈택스, 아, 홈택스 아니고 그건 홈택스. 이거 찐 한국 사람이네. 정부 24도 알아요?
네.
많이 알고 있는. 하나, 둘, 셋.
홈스테이.
홈스테이, 그렇죠. 맞아요, 홈스테이. 아, 이게 초등 하나, 둘, 셋.
학생.
아, 예, 맞아요. 여기 좀 어려운 것 좀 주세요. 학생들이 반발이 심해져요. 백과 하나, 둘, 셋.
백과사전.
아, 자, 문제 주세요. 배달 하나, 둘, 셋.
민족.
아, 이거 웃겼으니까 인정을 하긴 하는데 VIP예요 혹시?
VIP죠.
예. 다시 갑니다. 여기서부터 양화 하나, 둘, 셋.
대교.
하나, 둘, 셋.
한강다리.
한강 다리. 이구 하나, 둘, 셋. 지하 하나, 둘, 셋.
철도.
조선 하나, 둘, 셋. 조선 나라? 야, 이게 더 무섭다. 자, 이제 최종 3인이 남았습니다. 가볼게요. 자, 문제 주세요. 스케 하나, 둘, 셋.
스케이팅.
아, 예, 정답. 훈민 하나, 둘, 셋.
성함. 제가 대답하려고 했는데요.
아, 타이밍이 늦었어요. 맞았는데. 이제 결승전입니다. 자, 갈게요. 자, 문제 주세요. 스파 하나, 둘, 셋.
게티.
김치 하나, 둘, 셋.
김치찌개.
야, 역시 결승답게. 샌드 하나, 둘, 셋.
위치.
그렇죠. 블랙 하나, 둘, 셋. 셋.
보드.
그렇죠. Blackboard 맞죠. 예. 근데 우리가 원하는 답은 아니었어가지고.
핑크.
그렇지. 아, 우린 블랙핑크가 나왔으면 했어요.
아저씨.
자, 문제 주세요. 아날 하나, 둘, 셋.
전날.
아! 최종 승리가 나왔습니다. 와, 우리 1등을 한 친구에게는 우리 제작진 준비한 최첨단 선물. 네. 흰지. 네. 블랙. 감사합니다. 스피드 퀴즈 재밌었죠? 네! 계속해서 2교시로 넘어갑니다.
자, 이 교시는요, 바로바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징어 게임을 다 봐서 알고 있죠? 네. 오늘은 어떤 꽃이 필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중간에 미션을 넣어서 그 꽃을 피울 텐데 그 미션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일로 오세요. 아, 이거 볼하트 아니잖아요. 아세안 꽃이 피었습니다. 어? 일단 기본적으로 좀 쉽게 한번 가볼게요. 쏘리 쏘리 꽃이 피었습니다. 좋아. 예. 얼마나 버티나 살짝 볼까? 지금 자세를 좀 잘못 잡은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흔들리면 안 돼, 흔들리면 안 돼. 자, 갑니다. <laughs> 섹시한 아세안 꽃이 피었습니다. 잠깐만. 이건 분명히 안 섹시한데?
귀해요.
자, 해본 실패. 오, 너무 좋아. 한 발 든 아세안 꽃이 피었습니다. 한 발을 들었어야죠. 탈락. 우리 남학생들이 잘 못하네. 이게 두 발인 것 같은데. 자, 탈락 많이 걸리네. 다 잡아낼 거야. 볼하트 아세안 꽃이 피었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볼하트 아니잖아요. 그거, 아니, 근데 일로 오세요. 아, 이거 볼하트 아니잖아요. 아, 볼하트는 이렇게 하는 거지. 혼자 이러고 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예. 태권도 아세안 꽃이 피었습니다. 태권도 이거 맞아요? 태권도는 이렇게 찔러야 되는데 탈락. 탈락, 저 뒤로 가주세요. 잠깐만요. 태권도 맞아요? 탈락. 아, 잠깐만. 이렇게 하고 있다가 저 사람 탈락하니까 이렇게 했어. 탈락. 코끼리코 아세안 꽃이 피었습니다. 근데 태국 분이라서 코끼리코 이게 정확한 것 같기도 하고. 이거는 근데 코끼리코 아니야. 아, 이 미얀마 코끼리. 아, 탈락. 이거 정확하게 하고 있어요. 근데 자세가 너무 좋다. 자세가 너무 좋다. 자, 다음은요. 발레리나 아세안 꽃이 피었습니다. 탈락. 아, 이거 발레리나. 자, 요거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정확하게 해줘야 돼요. 어깨동무 아세안 꽃이 피었습니다. 어깨동무 했어. 힙합 아세안 꽃이 피었습니다. 야, 아, 한 명이 남아서 성공. 여러분 성공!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수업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아유, 아쉬워요? 네. 자, 여러분, 올해가요, 한-아세안 대화관계 35주년이 되는 한 해입니다. 자, 아세안이 한국과도 관련이 깊은 만큼 우리 정부에서도 아세안과의 최고 단계 파트너십인 한-아세안 포괄적 전략 동반자 관계 수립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이걸 계기로 한국과 아세안이 문화적으로도 그리고 경제적으로도 더욱 친근한 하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어떠셨어요? 예. 너무 재밌었어요. 저는 처음에 좀 긴장하고 왔어요. 왜냐면 이게 문화가 다르고 하다 보니까 외국인 친구들하고 과연 내가 잘 놀 수 있을까, 재밌게 퀴즈를 할 수 있을까 했는데 여러분들이 너무 편하게 해주셔서 선생님도 너무 편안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 너무 감동이에요. 우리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즐거웠습니다. 차렷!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